여기는 유명한 꽌안응온에 왔어요. 중화점이에요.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요. 오늘은 반쎄오를 먹으러 왔어요. Vietnam 살아서 반쎄오도 안 먹어보고. 와, 사람 엄청 많아요. 여기 치워주신다고 여기 앉으라고 해서 여기 앉았어요. 반쎄오 이거랑 찹쌀밥도 있는데 쌀국수를 시킬 거예요. 쌀국수는 소고기 쌀국수를 시키겠어. 게도 있고 엄청 메뉴가 다양해. 그리고 주스는 망고 주스랑 수박 주스 시킬 거예요. 오랜만에 먹는 쌀국수라 너무 좋았어요.
저 있어?
응. 이건 여기서 유명한 반쎄오예요. 이거는 옆 테이블에 먹길래 시킨 모닝글로리. 마늘 향이 엄청 세게 난다. 이번엔 두 번째로 왔어요. 이거는 외국인용 메뉴판이고 이게 진짜 메뉴판. 저번에 반쎄오 이거를 시켰는데 저는 보통이어가지고 이번에는 음 분짜도 있고 분보남보를 먹어야겠다. 제가 시킨 망고 주스. 주스가 거의 다 사만 원대예요. 아, 사만 동, 오만 동. 이건 저희가 오늘 시킨 nem cua be. 맛있어 보인다. Nem cua be. 속은 이렇게.
카톡 먹통에 걸린 주부도 같다.
음. 음. 아, 이거 잘 거야. 고기 찍어 먹는 거. 칠리 소스. 맛있는 pho bo chin. Pho bo chin인데 찐은 완전히 익힌 고기를 말해요. 이건 분보남보. 이거는 퍼콘. 벌써 끝났어. 음. 이건 이걸 넣어서 먹는 건가?
저는 이날 처음 먹어서 몰랐는데 같이 주는 소스를 넣어서 비벼 먹는 거였어요.
라면 역시 콩카페. 음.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